오늘은 구월 십구일 금요일 여덟 시 오십이 분 출근합니다.
그럼 뭐 저희 이제 직원이 다섯 명이서 내린다, 내린다 하더만.
안녕하세요.
그건 지네 말이고 기자들 말은 그게 아니에요.
어휴, 어제 거 정리를 못했네.
아, 아, 저, 저, 저.
나도 나도 나도.
어.
다쳐 다쳐. 자자자. 자. 나.
아니, 다 세놨지. 필요 없어. 우리 푸들한테 다 세워도.
어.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출발. 와, 시원하다. 날씨가 시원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 보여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얘네들을 뒤로 보낼까봐. 어, 안녕하세요. <coughs> 총 다섯 개예요?
예.
네. 음. 감사합니다. 휴. 오늘은 금요일인데 오더가 좀 많네요. 오늘은 오더가 좀 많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네. 뭐 따로 이렇게 눕히거나 이렇지만 않으시면 되고, 네, 도착하셔서 일로 전화 한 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대로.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근처에 두 박스 또 있어가지고 픽업하러 갑니다. 아, 이거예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먼저요. 그쵸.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 출발. 네, 수고하세요. 네. 호요요요. 출발. 아, 여기는 박스를 올려다 줘야 됩니다. 이거. 어, 안녕하세요. 이거 물건 왔거든요.
네, 요 앞에다가 내려놔 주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
같은 경우에는 고객이 조금 요청하는 경우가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안 갔으면 좋겠다는 거야.
여기요.
어, 어, 알았어요. 그럼 안내 요청으로 할게요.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드릴게요. 잠시만요. 음, 여기요. 네, 수고하세요. 이제 다음 집 출발. 마지막. 와, 마지막 집 남았다. 지금 시간은 물건 다 내리고 두 시 이십사 분 대기 중이에요. 지금 오더가 단가가 다 낮아가지고 손이 안 가네요.
이거를 좀만 밀어주세요.
네. 안, 안 된다.
야, 이게 고무라서 절대 안 밀리는데.
네, 안 된다. 그냥 두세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휘발유 차야.
네.
엄청 조용하네.
엘피지.
아.
<laughs> 수고하세요. 박스 하나라 그랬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서류는 따로 없어요? 네.
예, 그냥 전달만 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이제 마지막 하차 두 군데 하고 퇴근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발 한 번만 이렇게 받쳐주시고.
네. 네, 수고하세요. 여기 지금 지하 일 층이고, 네, 이 층 내려가고 있어요.
네네. 아, 네. 오십사 번 기둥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킥이 엄청 늦게 오네요, 다.
네, 그쵸. 오늘, 네, 다.
이거 다 저희 건가요?
네. 오늘 길이 엄청 막혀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삼 분. 퇴근합니다, 이제.